엄마한테 욕을 하고 엄마한테 물건을 집에 던진다는 거는 나는 이 아이가 문제가 있는 아이로 봐. 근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됐을 경우는 애가 귀신에 씌인 경우가 많아. 이 집이 작년 초 아니면 재작년 후반기나 작년 초에 이사를 했을 거야. 분명히. 이사를 했을 거야. 근데 하필 이사간 방이가 귀문방으로 아마 들어섰을 거야. 그거는 본인들은 몰라.
선생님,
네.
이번 시간도 구독자님의 사연을 좀 드려볼까요?
아우, 눈 따고 와. 사연?
네.
또 저번 같은 거 그런 거 가져왔지 너.
네.
야, 그건 말이 안 돼. 그런 거 하지 마.
이런 말이 안 되는 일들도 세상에 많다. 이런 거죠.
많기는 해.
네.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어.
저는 50대입니다.
음.
24살이 된 딸이 있습니다.
음.
딸과 굉장히 잘 지냈었는데 작년부터 딸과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음. 음. 음.
딸이 저한테 욕을 하고 욕설을 퍼붓고 심지어는 물건도 집어 던지고
뭐라고? 딸이 엄마한테 욕하고 물건 집어던진다고?
네. 네.
이 어디 있노?
근데 원래는 사이가 좋았다고 해요.
어.
근데 작년부터 이런 일이 있는 건데 감당이 안 되니까 어떻게 이 무속적인 방법 무슨 그걸로 문제가 있는 건지 진짜로 살풀이나 해야 되는 건지 이런 식의 사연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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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감당이 안 된다라는 게 포인트거든요.
일단은 새끼가 애미한테 욕을 하고 물건을 집어던진다는 것 자체가 그게 정상이냐고. 아무리 엄마가 딸한테 뭐 진짜 왜 그런 엄마들 있잖아. 쉬지도 않고 잔소리하는 엄마들. 그리고 쉬지도 않고 너네 집 딸하고 자식들하고 저 집 애들은 저렇게 잘하는데 너는 왜 그래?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아이를 쪼우는 엄마들. 이런 경우도 있지만은 24살이라며 진짜 지의 엄마가 자기 엄마가 이 딸을 갖다가 잔소리를 하든 구박을 하든 놈의 새끼하고 비교를 해갖고 지가 그게 너무 싫으면 24살이면 성인이야. 나가도 돼. 독립을 해도 돼. 하다못해 150, 200 받고 200 월급을 받더라도 나가서 그냥 월세방에 고시원이라도 차라리 맘 편하게 살면 돼. 근데 그것도 아니면서 엄마한테 욕을 하고 엄마한테 물건을 집에 던진다는 거는 나는 이 아이가 문제가 있는 아이로 봐.
음.
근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됐을 경우는 애가 귀신에 씌인 경우가 많아.
네, 전 빙의.
살풀이의 문제가 아니야. 살이 껴갖고 그런 것 같으면 그 전부터 이 아이가 대바라지고 이 아이 성정이 해야 되고 그 전부터 엄마한테 덤비고 이랬어야 된단 말이다.
음.
근데 이런 경우는 갑자기 작년부터 이 상황이 왔다며. 그러면 이 아이는 문제가 있어. 근데 나는 지금 이 집 사연을 들었잖아. 뭔가 느낌이 싸한 게 들어와.
어.
느낌이 싸한 게 들어오냐면, 뭔가 들어오냐면, 이 사연 나한테 접수하신 분 이 영상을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은, 아니면 네가 나중에 한번 이분하고 문자를 하든 뭐 연락을 하든 네가 꼭 확인을 해봐. 이 집이 작년 초 아니면 재작년 후반기나 작년 초에 이사를 했을 거야. 분명히
아.
이사를 했을 거야.
네.
근데 하필 이사간 방이가 귀문방으로 아마 들어섰을 거야. 그거는 본인들은 몰라.
음.
왜? 본인들이 방위를 보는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니지만은 내가 이 사연을 접했을 때 드는 영적인 감은 이 집은 분명히 너 나중에 확인 꼭 해봐. 이사는 분명히 했을 거야.
작년에
작년 초가 됐든 재작년 후반기가 됐든, 그러니까 재작년 10월 달부터 해서 작년 2, 3월 안쪽으로 이사를 했나 꼭 한번 체크를 해봐.
재작년.
근데 나는 이거는 이사를 잘못한 걸로 보여.
음.
이사를 잘못한 걸로 보여.
네.
그러면 이사를 잘못하잖아. 아니말로 귀문방이라는 거는 귀신들이 출입하는 방이란 말이야. 그러면 거기서는 빙의가 걸리는 경우가 많아. 그리고 또 하나, 이 집 자체가 이 볼펜 심지, 아니 바늘이라고 생각하면 돼. 바늘이야, 바늘. 바늘이 쪼도도도도 올라가 있어. 그러면 사람이 거기에서 뭐 걸어 다니거나 앉아 있거나 누워 있다고 생각해봐. 찔리잖아. 아프잖아. 그러면 짜증이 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성정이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
음.
그러니까 날카로운 상태에서 이 엄마가 하는 거를 갖다가 떨 수가 있단 말이야.
음.
근데 원래 이런 성정인 것 같으면, 이런 성향인 것 같으면 얘가 정신병원 가야지. 쳐넣었어야지. 엄마한테 욕하고 댐비, 뭐 물건 집어던는 건 그건 정신병원 쳐넣어야지.
이거는 정확하게 원래 사이가 좋았지만 작년부터.
그러면 나는 내가 느끼기에는 이 이사를 분명히 잘못해서 귀문방으로 가서 빙의가 약간이 들었는지, 아니면 진짜 텃자리가 바늘방석 마냥 날카로운 데는 나하고 안 맞는 방이지. 거기를 들어가서 진짜 내가 거기서 예민증과 이 불안증, 초조증이 올라와서 그러는지 이거는 확인을 해야 될 거야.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너 이거 확인 꼭 해라.
제가 확인하고 선생님께 말씀드릴게요.
알았어.